우리 하나 씨가 먼저
30초 안에 최대한 많이 하시면 됩니다.
네.
당황하지 마요. 생각보다 잘 안 돼요.
생각보다 잘 안 돼요.
누나 한 장에 5만 원이야. 한 장에 5만 원. 그렇지. 가.
아, 이거 안 돼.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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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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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얼굴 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오케이. 자, 그렇지, 세 개. 좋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렇지. 야, 누나 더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와.
안 돼. 아, 제발 그만. 제발 그만. 그만해. 누나 그만. 그만해, 제발.
좋아, 좋아.
아이, 하나 씨. 아유, 아유. 야, 이거 뭐.
Oh my god, 난 안 돼.
좋아, 좋아. 빠르다. 좋아. 오케이.
벌써 어떻게.
야, 이거 뭐. 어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박, 대박, 대박.
감동이야.
아, 우리 하나 씨의 시무룩한 얼굴. 아, 지금 많이 봤어요.
입술이 많이 올라갔어.
정면으로 들어오는
와, 이거 이모티콘 해야 되고. 너무 멋있다.
그럼요, 그럼요.
아, 주장이야. 주장 바꿀 일이 없다, 우리.
수영아.
팀장님 화이팅! 팀장님.
자, 준비.
빨리 텐데.
천천히 봐요. 각도 봐요, 앞에서. 앞에서 봐요. 아, 안 돼, 안 돼. 얼굴로 들어가야 돼요.
준비.
하나, 둘.
야, 야, 나와야지. 야, 야, 나와야지. 수영아, 나와야지. 야, 야, 수영아. 야,
오케이.
야, 야, 이거 하나 이거. 야, 야, 뚫어야지.
나와.
야,
오케이.
나와.
야, 됐어, 나와. 수영아, 빨리 해야 돼. 이마로 뚫어야, 이마로 뚫어야 잘 뚫려.
이게 두 장이야.
이마로 뚫어야 잘 뚫린다니까.
수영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왜 이렇게 못 뚫어?
아유, 저희 팀장 바뀔 각이다.
아, 임수야. 아니, 뚫으라니까. 아, 진짜. 아, 정말 진짜.
팀장 바꿔. 어떻게 뚫었어요? 이게.
야, 하나 진짜 잘했네. 이하나, 이하나.
잘하네.
아니, 이거 어떻게 뚫었어요?
아, 수영아.
뚫었어요? 이게.
야, 하나 누나가 진짜 잘했네.
아, 수영아.
최선을 다했어요.
이거를 드리는. 아, 진짜 팀장, 팀장 마음에 안 들어. 아.
하지 말라고.
야, 야, 누가 봐도 광수야.
하지 말라고. 아, 눌려서 그래. 눌려서 못생겨 보이는 거야.
자, 3,000원이요.
아, 뭐?
자, 3,000원이요.
아, 뭐 3,000원이야?
자, 이 작품 3,000원부터 시작.
아니야, 아니에요. 아, 이렇게 안 생겼어요.
10,000원, 10,000원.
10,000원이요?
10,000원, 10,000원.
10,000원 나왔습니다. 10,000원.
15,000원.
자, 10,000원, 15,000원 나왔습니다.
15,000원.
2만 원.
2만 원 나왔습니다. 2만 원.
25,000원.
3만 원, 3만
2만 원.
내가 아니야. 이 모습은 내 모습이 아니야.
2만 원.
2만 원 나왔습니다. 2만 원.
아, 이거 왜?
2만 원. 3만 원, 3만 원 나왔어요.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7만 원.
5만 원,
5만 원, 7만 원 낙찰.
7만 원.
자, 7만 원 낙찰.
오케이.
자,
야,
7만 원. 축하드립니다.
아, 뺏겼네.
7만 원.
경매가 이런 게 아니야. 좀 기다렸으면 8만 원 나오고. 야, 경매를
7만 원 낙찰.
아우, 나도 사고 싶었는데. 아.
야, 경매를 왜 이렇게.
자, 우리 매니저한테.
와, 제대로 찍혔다.